여자 버추얼 레슬링 대회 WWE 개최합니다.
Only one out of the 16 VTuber becomes a champion.
흐아! 흐아! 머리 박치기 바사! Weapon master! Weapon master! Weapon master! <laughs> 드디어 드디어.
안녕.
안녕 단추야. 뭐야, 이 판다 개귀엽네? 잡아다 키우고 싶어요. <laughs>
너 조심해. 판다는 사람을 찢어.
전혀 못 찍게 생겼는데? <laughs>
자, 이제 운명의 대포를 쏴서 이제 어느 분과 매치를 하게 될지 여기서 바로 즉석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.
떨려.
16강전은 1대1로 먼저 매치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8강은 1대1대1대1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파이널 결승 1대1 매치를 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아, 9번 나다곰님, 1번 클로이님, 단추님! <laughs> 자, 바로 또 다음 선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선수 나오신 분이고, 아, 8번 부쿠키님,
아, 와우. 과연 내 상대는?
그 상대는 9월이님입니다. 9월이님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고객님.
네.
치과 예약부터 하세요. 이빨 부러질 거니까.
진짜 예약해놔야 될 것 같은데?
굉장히 세네요.
<laughs>
자, 그렇기 때문에 대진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여러분들 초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오늘의 운세 한번 봐볼까? 어? 나 오늘 운세가 인생 역전인데? 작은 일 하나로도 당신의 기분은 크게 좋아질 것이고 이러한 상태는 오늘 해가 질 때까지 유지되리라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. 너무 큰 기대나 무리한 일의 진행으로 인해 자신의 기분을 떨어뜨리지만 않는다면, 아, 우승은 너무 큰 기대나 무리한 일이고 또한 가끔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사소한 곳에서 오는 즐거움을 <laughs> 이야기할 시간이 필요합니다. 우리 커마 얘기나 하자. 끝났다, 야. <laughs>
자, 누구죠?
와우. 자, 누구시죠?
처음 등장한 선수 누구죠?
부쿠키 선수입니다. 이거 굉장히 심상치 않아요?
두려워하지 말거라.
스심의 문단속인가요? 뭐죠?
문을 열면 안 될 것 같은.
열면 안 됨, 열면 큰일 날 것 같은 약간.
어!
열렸는데?
열렸습니다.
아무도 없어요. 뭐죠? 약간 공포스러워요.
빛이 보입니다.
뭐지? 와! 아!
아!
<laughs>
매서운 서리바람도 그녀 앞에선 포근하다. 그녀의 아름다운 목소리에 속지 말지어다. 잔잔한 목소리, 그렇지 못한 태도에 북부대공. 부쿠키!
생각보다 한국은 따뜻하구만.
자, 다음 선수 입장입니다.
자, 이제 고월님.
이 상큼이 음악 뭐야? <laughs> 원래 저런 캐릭터가 더 무서운 거 알죠?
자, 벌써부터 와리가리를 까기 시작하는 구월 선수.
이거 왜 안 피해져? 눌러도? 쉐. 아파요! 영애 너무 예의 없는 거 아니에요? 아! <laughs> 야, 나 눌리지도 않아 이제. 너무 아파요. 잠깐만, 이거 피니셔인데? 아, 조졌다. 아, 잠깐만. 두통이.
Get that instant replay ready.
아! 저 터졌는데.
All the round of 16 was completed safely, but fatal four-way match not possible because of God game issue. The match was changed to a triple threat match, and one player had to be added.
아, 어떡할까? 부활전 가? 자, 온도 실력 메타 갑니다.
3번 나와라, 3번.
인생 역전 운세였는데 오늘 들어가나요?
운명의 룰렛은 과연 두 개지! 3번! 부쿠키님! 축하드립니다!
인생 역전이야! 이거 진짜예요? 잠시만 저 뺨 때려봐도 돼요? <laughs> 진짜네?
자, 지옥나비 하요이, 그리고 크루엘라 박도랑, 그리고 북부대공 부쿠키.
운으로 올라온 부쿠키.
그렇죠.
아, 이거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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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다들 반갑습니다. 어여, 싸움이.
안녕하세요.
아, 지나가던 행인을 이렇게 때리셔도 되는 거예요? 아.
아, 좋다. 아우.
열심히 싸우시네.
어디 가세요?
바토로 선수 그 와중에 북부대공 부쿠키님.
아, 바로 무기 바꿔내는 북부대공.
Sledgehammer.
가볼까요?
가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무기가 좋거든요, 여러분들. 망치 맛이 어떠신가요?
같이 드셔서
오케이. 자, 이제 새로운 무기 꺼내보죠. 자, 이번엔 뭐 꺼내볼까?
와, 바로 부쿠키 또 무기 찾아요.
또 바로 무기.
자, 이제 stop. 그만해. 전쟁을 끝내러 왔다 표지판. 갑니다.
스피어.
잘 맞았어요.
내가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.
아유, 잘 던진다.
자, 하위 선수 날린 선수입니다.
와, 정말 나비처럼.
어디 보자.
잘 날아가는 선수입니다.
이거 좋아 보인다.
무기가 좀 아, 삽입니다. 자, 공구리 치러 왔다. 공구리 치러 왔어.
그러니까 이거
싸우시면 안 되죠. 사이좋게 지내야죠. 그쵸?
아, 괜히
사이좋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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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apon master입니다. Weapon master!
잠시만요. 안 됩니다. 그러면 얼굴 맞아요. 얼굴, 얼굴, 얼굴.
살려줘! 살려줘! 정신을 못 차리겠네.
아, 나 바로 핑글리가 없었는데. 아이고야. 아, 저 너무 아파.
아이고. 친구를 때리면 안 돼요. 아이고야. 아, 제가 구해드렸어요, 북부대공님.
감사합니다.
아이고야.
감사의 의미로 선물입니다. 감사의 의미.
와, 무기 한번 빡이니까 바로 도망치는.
제가 보기보다 날쌔요. 올라가 볼까요?
참을 수 없어.
<laughs> 저기 뭐야? 저기 뭐야?
아, 내려가고 싶은데 못 내려가. 나 왜 못 내려가지? 살려주세요. 잠시만. 머리채 좀 잡으러 와주시면 안 될까요? 잠시만.
그러다 기술 쓰시는 거 아닌가요?
저 여기서. 됐다, 됐다. 저를 안 구하러 오셔가지고 제가.
잠시만요.
무기
도망가.
도망칩니다.
오지 말아요.
그렇죠.
자, 먼저 뒤를 치는 거야. 무기를 던져.
나 잡아봐라.
나도 갈래.
왜 일로 오세요?
아니, 친하게 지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. 저기 멋지신 분 계시잖아요.
찍어!
지금이야!
골고루.
아니.
아, 제발, 제발.
Weapon master. Weapon master. Weapon master. Weapon master.
저희 링으로 좀 돌아가 볼까요?
그럴까요? 좋은 생각입니다.
진짜, 진짜.
다 들어오세요.
어깨 피는 거야.
다 들어오시죠.
자, 일단 들어오는 건 합의했습니다.
자, 체어샷.
심판!
아, 심판!
오늘 몇
아, 체어샷.
체어샷 미쳤습니다.
오실 거예요?
오,
<laughs> 이건 또 뭐야?
바로 가라!
도와줘! 도와줘! <laughs> 살았다.
제발! 아우, 까비! 저 도와주셔야 됩니다.
은혜들 아는 나비였어. 잠깐만, 나도 도와주러 가야 돼 이제. 잠깐만, 잠깐만. 못 일어나, 못 일어나, 못 일어나, 못 일어나.
바로 빼요, 바로 빼. 오케이. 저 도와주셔야 돼요. 저 하요님 지금 난리 났어요, 지금.
잠시만.
저거 안 끄면은 큰일 나요, 저희 저요.
아! 제가 끊어졌는데요?
슈퍼!
아!
그대로 와!
나니! 원! 그대로!
하요이!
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아, 까비.
아, 하고 싶은 거 다 했다. 진짜. 아, 진짜 내가 아펠리오스보다 무기 많았다. 진짜로. <laughs>